수능이 오십 일 남았죠. 고생이 많습니다. 구월 모의고사 기준 각 등급별 공부 방법 알려줄게요. 두 가지 포인트를 봐주면 돼요. 집중해야 할 영역과 문제집, 그리고 각 등급별로 공략해야 하는 문제 번호. 이 등급에서 이 문제는 무조건 맞아야 되고 거기서 좀 더 발전하려면 이 문제들을 맞춰야 한다. 이걸 포인트로 봐주면 돼요. 오 등급 이하, 오 등급 포함입니다. 오 등급 이하는 그냥 무조건 듣기랑 단어에 집중을 하면 돼요. 분명히 듣기 틀릴 거거든. 모든 과목 통틀어서 가장 올리기 쉬운 게 영어 듣기야. 아, 한국사가 있구나. 어쨌든 영어 듣기 진짜 올리기 쉬워. 절대 틀리면 안 돼요. 듣기 틀리는 학생들은 매일 들어. 틀린 문제만 그 뒤에 dictation, 빈칸 뚫려 있는 거 있잖아. Dictation 해. 그 다음에 내가 틀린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어느 문장을 놓쳤다던가 이 부분이 안 들렸다던가. 그러면 안 들린 문장을 계속 들어. 반복해서 듣는 수밖에 없다. 근데 듣다가 이제 어느 정도 들린다 싶으면 허공을 보면서, 이거 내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했는데 그냥 벽을 쳐다보면서 한글의 의미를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영어를 입으로 내뱉는 거지. 근데 이게 힘들다는 학생도 있더라고. 그러면 그냥 영어 문장을 보고 소리를 내면서 읽는데 읽으면서 한글 의미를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읽어야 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소리만 아라라라라 이렇게 내는 게 아니고 머릿속으로 그 문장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그래야 들려. 듣기라는 게 들으면서 동시에 의미를 파악해야 되잖아. 발음 체크하면서 문장을 읽으면서 머리 의미 속으로 떠올리기. 그리고 다시 한번 들어봐. 들으면서 한글의 의미가 머릿속으로 바로 생각이 나는가를 마지막으로 체크를 해주면 돼. 듣기는 그냥 이게 끝이야. 그리고 매일 듣다 보면 잘 안 들렸던 것들도 그 다음날에 잘 들리고 그래. 무조건 해줘야 돼, 무조건. 듣기 문제집은 진짜 아무거나. 이비에스 수능 특강 영어 듣기도 괜찮고 마더텅이든 자이스토리든 그냥 듣기 모아져 있는 문제집 아무거나 풀면 돼. 그것도 아니면 인터넷에서 수능 기출 다운받아서 듣기만 들으면 되거든. 대신 dictation은 없겠죠. 그러면 dictation 안 해도 듣기 대본 스크립트 다 이비에스 홈페이지, 평가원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그거 보면서 안 들렸던 문장 체크, 벽 보면서 의미를 떠올리면서 영어 문장 내뱉기, 안 되면 보면서 하기, 다시 한번 들으면서 한글 의미가 머릿속으로 확 떠오르는지 체크하기, 끝. 그리고 무조건 단어를 미친 듯이 외워줘야 되는데 오 등급 이하는 지금이라도 괜찮으니까 뜯어먹는 영단어를 구매하고요. 쌤이 보기에는 이 단어장이 여러분들한테 가장 적절하고 여러분한테 잘 맞는 단어장이야. 요건데 이게 앞에는 되게 쉬워. 그래서 이게 앞에 막 데이 일에서 십 그리고 십 몇 넘어갈 때까지 되게 쉽단 말이야. 그러니까 앞부분부터 하루에 다섯 개씩 외워. 자, 처음에 영어 가리고 한글 보면서 떠오르는지 체크하기. 그게 안 되면 딱 봤는데 어 몰랐던 단어야? 그럼 별표, 형광펜 상관없어. 쭉쭉쭉 한번 봐. 아, 내가 이런 단어를 모르는구나. 그 다음에 내가 원래는 이거 여기 있는 이 빈칸 채우지 말라고 하거든. 여기 있는 빈칸? 근데 야, 그냥 채워. 다시 뭐 빈칸 떠올리고 그럴 시간 없으니까 보면서 채우고 반복해서 읽어. 세 번 읽어. 아, 이 뜻이구나. 이게 이런 덩어리로 쓰이는구나. 한 세 번 읽어. 뒤에 바로 테스트 있어. 영, 한, 한, 영. 또 문장으로도 테스트 있어. 풀고 채점해. 그리고 한 데이 삼십 넘어가면 그때는 하루에 한 세 개씩 외우는 거지. 그리고 이 단어장에 누적 테스트도 있고요. 일일 테스트도 있어요. 빨리 일 회 독할하고 누적 테스트, 일일 테스트 계속 그냥 테스트 보면 돼. 이 단어장 하나로 그냥 다 할 수 있거든. 더 못 뽑을 것도 없어. 계속 반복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 등급 이하가 공략해야 하는 문제 번호는 십팔 번에서 이십 번, 이십오에서 이십팔, 사십삼에서 사십오. 너무 쉬워. 여기서 절대 틀리면 안 된다. 절대 틀리면 안 돼요. 여기까지 이 열 문제는 무조건 다 맞는다. 야, 그러면 듣기 삼십칠 점에 이게 총 이십 점이야. 합치면 오십칠 점. 여기까지 확실히 다 맞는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이십이에서 이십사 대의파악 건드리면 돼. 자, 근데 건드리는 정도가 아니라 대의파악을 좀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어요. 쌤이 최근에 올려놓은 무료 강의 일 탄, 이 탄만 봐봐. 대의파악 충분히 다 맞을 수 있어. 그 다음에 삼십오 번도 쉽단 말이야. 앞에서 주제 나오고 그 소재 나오고 계속 벗어나는 것만 찾으면 돼. 할 수 있어. 도전해봐. 사십 번. 요약을 은근히 어려워하는데 요약문부터 읽고 선지에 있는 그 단어 노려가지고 슥슥슥 이렇게 읽으면은 하, 진짜 익숙해지면 누구나 다 할 수 있거든. 그래서 이 문제들을 노려보는 걸로. 그러면 사 등급까지는 확실히 가고요. 여기서 뭐 한두 문제만 더 맞아도 삼 등급 칠십 점대 초반까지 걸칠 수 있는 거야. 어떤 문제집? 아무거나. 사실 기출문제집 아무거나 풀어도 되는데 혼자 풀 때 가장 해설이 자세한 거는 풀수록 기출문제집이긴 하지만 굳이 지금 살 필요 없고 집에 수능 기출문제집이 있다. 아무거나 풀면 돼요. 아마 오 등급 이하 학생들한테 가장 큰 장애물은 문장 해석이 안 될 겁니다. 단어를 외워도 아, 문장 해석이 잘 안 돼요. 해석을 못 하겠어요 라고 하는 학생들이 내가 가르치는 학생들 중에도 꽤 있어. 너무 안타까운데 지금 당장 무슨 강의 듣지 말고요. 그냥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보다가 해석이 안 됐던 문장 있지. 그럼 그 문장을 노트에 쓰지도 마. 그냥 그 책 밑에 어, 요렇게 밑줄 쳐놓고 요렇게 화살표 쳐가지고 이거 해석을 써봐. 답지랑 맞춰봐. 물론 답지가 의역이 돼 있겠지만 나는 왜 이렇게 해석이 안 맞을까? 최대한 끼워 맞추려고. 아, 요 단어를 여기서 이렇게 해석했네? 그럼 나도 이렇게 다음에 해석해봐야지. 이렇게 해보는 수밖에 없고요. 차라리 이 문장 해석은 지금 이 시점에서는 과외를 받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요. 본인의 해석을 교정해줄 사람이 있는 게 사실은 가장 좋지만 안 되면 너네가 해석을 써보고 너네의 해석을 해설지랑 끼워 맞춰봐. 대신에 너네가 해석을 안 써보고 해설지만 보는 건 안 돼. 그러면 이해돼. 어머, 이 뜻이었구나. 근데 이제 다음에 그런 비슷한 구조나 단어가 나왔을 때 그게 너네 거가 안 된다고. 그래서 너네가 꼭 먼저 해석을 써보고 개판이어도 돼. 우선 써봐. 그리고 해설지랑 비교를 해봐. 그렇게라도 우선은 주먹구구식으로라도 해야 돼. 안 하는 것보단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내가 해보다가 나는 which나 that 같은 게 해석이 너무 약하다. 그럼 그 부분만 이비에스, 어, 주의연습 해석 공식 같은 그런 영상에서 찾아봐도 되잖아. 그런 식으로 공부하면 여러분 충분히 한두 등급 올릴 수 있어요. 사실 정말 드라마틱하게 막 오 등급에서 뭐 오에서 일, 육에서 이 뭐 이렇게 되면은 정말 좋겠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진짜 현실적으로 가능한 선을 말해주는 거야. 물론 안 된다는 게 아니에요. 가능하긴 한데 영어만 하는 게 아니잖아. 그죠? 삼, 사 등급은요. 칠십 점대 후반은 이걸 생각하지 마. 칠십 점대 후반은 이 뒤로 넘어가서 일, 이 등급 편을 보면 돼요. 여러분이 집중해야 할 유형은 대의 파악이야. 이십, 이십이에서 이십사, 사십일 번. 이번 구월 모의고사에서 여러분들이 뭐 이십삼 번이나 이십사 번을 틀렸을 확률이 높은데 대의 파악이 돼 있어야 다른 문제들을 맞출 수 있거든. 가장 기본이고 가장 밑바탕이 되는 유형이야. 내가 무료 강의 일 탄, 이 탄 올려놨어. 야, 그것만 봐도 그거 합치면 삼십 분 되나? 그걸로 해결 가능합니다. 꼭 좀 보세요. 보는 시각이 달라질 거야. 그리고 단어장은 여러분 외우던 단어장 외우세요. 단어가 만약에 너무 약하면 뜯어먹는 영단어, 이거는 내가 오 등급 이하 부분에서 뜯어먹는 영단어 외우는 방법을 설명을 했거든? 이 영상에 있어. 오 등급 타임라인으로 가면 돼. 그걸 한번 보고 이렇게 한번 해볼까? 근데 단어가 너무 약하면. 근데 굳이 지금 수능이 오십 일도 안 남은 시점에서 새로운 단어장 살 필요 없고요. 그냥 외우던 거 외우되 회독을 많이 해야 돼. 반복해서 봐야 돼. 꼼꼼히 읽기보다는 빨리빨리 한번 눈으로 보고 다시 한번 훑고 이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내가 외우는 단어장이 너무 어렵고 좀 벅차다. 그러면 뜯어먹는 영단어 영상 한번 보고 아, 이렇게 외우는 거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사서 외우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략해야 할 문제 번호가 뭐냐? 이십이에서 이십사, 이 대의파악 문제. 물론 이십 번, 사십일 번 다 포함되지만 니네가 십팔 번에서 이십 번, 이십오에서 이십팔, 사십삼에서 사십오를 틀리진 않을 거 아니야. 거기서 틀리면 심각한 거지. 무조건 틀리면 안 되고 듣기 무조건 틀리면 안 돼. 듣기 틀리는 학생 있으면 오 등급 이하 그 타임라인으로 가서 봐. 듣기는 무조건 다 맞아야 되고 십팔에서 이십, 이십오에서 이십팔, 사십삼에서 사십오는 무조건 다 맞아야 돼. 그래야 이제 오십칠 점 그냥 먹고 들어가는 거거든. 그 다음 이제 여러분들이 공략해야 하는 번호가 이십이에서 이십사 번 이 대의파악.
이거 내가 말했지만 무료 강의 일 강, 이 강. 아, 그걸로 가능해요. 삼십 분이라니까? 그거 보고 삼십오 번 쉽잖아. 사십 번도 요약문 먼저 읽고 어, 선지에 어, 이거 두 개 중에 A가 뭐지? 어, 이 두 개 중에 B가 뭐지? 이런 식으로 정보를 노려가지고 읽으면 충분히 풀 수 있거든. 시간이 되면 내가 나중에라도 좀 강의를 올려줄게요. 푸는 방법을. 이거 먼저 정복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십구 번. 내가 여태까지 문법을 항상 버려왔다 하더라도 이십구 번. 야, 그냥 기출문제집에서 이십구 번 유형 그냥 쫙 풀면 돼. 근데 이제 내가 좀 되게 아쉬운 거는 뭐 자이스토리, 마더텅 이런 그런 수능 기출문제집에 어법이랑 어휘 부분이 빠져있어. 어, 새로 사야 돼요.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데 뭐 어쩔 수 없죠. 내가 그나마 기출문제집 중에서 해설이 굉장히 자세해서 요거를 많이 추천을 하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거 풀어도 되거든요. 아니면 평가원 시험지 다 뽑아가지고 이십구 번만 쏙쏙쏙 풀어보는 거야. 풀다 보면 계속 나오는 게 있거든. 그것만 해도 충분히 이십구 번 맞출 수 있어. 그 다음에 이십일 번, 삼십 번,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이제 이걸 도전하는 거지. 앞에 거가 다 돼 있다는 가정하에 완벽하게 맞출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이걸 도전을 하는 거야. 어렵습니다. 이십일 번 어렵고 삼십 번 그리고 사십이 번 어려워요. 길고 두 문제를 같이 풀어야 하다 보니까. 근데 이것도 사실 푸는 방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걸 내가 나중에 언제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지금 내가 하는 수업에선 다 정말 꼼꼼하게 알려주고 있는데 이 유튜브 영상으로라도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제작을 해볼게요. 그게 필요한 학생들은 좀 댓글을 달아줘. 그러니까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원하는지를 내가 알아야 또 영상을 만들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순서 삽입. 근데 오히려 어떤 학생들은 나한테 수업을 듣고 나면은 순서 삽입이 오히려 삼십 번 어 이거 어휘보다 쉬운데요 하는 학생들도 있긴 있어요. 어, 꽤 있어. 근데 이것도 푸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원하면 댓글에 많이 남겨줘야 그래야 내가 알아. 원하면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푸는 방법을. 그 다음에 이제 빈칸 삼십일, 삼십이 슥 건드려 보는 거지. 근데 대의 파악이 정말 꼼꼼하게 잘 돼 있으면은 어, 요 건드려 볼만 하거든. 그리고 여러분 순서 삽입 있죠? 절대 내용으로 푸는 게 아니야. 주제 찾아서 푸는 게 아니란 말이야. 이번 유월 모의고사, 구월 모의고사 다 나왔잖아. 수능에 해당하는 기출문제 다 나왔습니다. 올해 거. 이거에서 순서 삽입 삼십육에서 삼십구 번 잘 봐봐. 해설 강의 잘 들어봐. 해석해서 푸는 거 아니야. 단서로 찾아서 푸는 거야. 할 수 있거든요. 잘 여러분들이 익혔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 이 등급. 안정적인 일 등급은 당연히 그냥 단어만 돌려주면 되고 안정적인 일 등급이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지도 않을 겁니다. 불안한 이 등급. 까딱하면 삼 등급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학생들이거나 아니면 안정적인 일 등급이 아닌데 나는 꼭 일 등급을 받아야 하는 학생들. 단어는 당연히 돌려줘야 돼요. 아무 뭐 단어장이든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외우던 단어장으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외워주면 되고요. 무조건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약한 유형을 집중적으로 풀어줘야지. 근데 만약에 혹시라도 대의파악 이번에 구월 모의고사에서 이십삼 번이나 이십사 번 중에 틀린 학생들이 있다면 진짜 정신 차려야 돼. 대의파악 이 부분이 기본 중에 기본이야. 이건 무조건 정복을 해야 하는 유형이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풀던 방식이 있었더라도 이번 구모에서 이십삼, 이십사를 틀렸으면 꼭 내 무료 강의 일 강, 이 강을 보세요. 올려놨어. 그렇게만 풀어도 굉장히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약한 유형을 풀어줘야 되는데 틀리는 유형이 정해져 있으면 다행이야, 오히려. 만약에 순서 삽입 빈칸 여기에서만 틀린다. 그럼 그 유형만 연습을 하면 되지. 순서 삽입, 여러분, 그러니까 아까 이제 다른 타임라인에서는 말을 했는데 내가 순서 삽입이 약해, 빈칸도 약해, 내 강의를 듣고 싶어, 무료 강의로라도 보고 싶어. 그럼 꼭 좀 댓글을 남겨. 알겠지? 댓글이 많으면 좀 제작을 해볼게요. 근데 댓글이 많지 않으면 나도 워낙 요즘에 바쁘고 정신이 하나도 없거든요. 유튜브 강의를 찍는 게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린단 말이야. 아무튼 필요하면 댓글을 달라. 그리고 나는 빈칸 문제에서만 오지게 틀린다. 이것도 대의파악 이십이에서 이십사 요 유형이 탄탄하면은 충분히 풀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전에선 여러분 어차피 영어가 절대평가니까 삼십삼 번이나 삼십사 번 중에 하나는 버려도 되고 나머지가 확실한 것 같으면 그 두 개 다 버려도 되잖아. 그러니까 쉬운 빈칸 유형 삼십일, 삼십이 요 유형부터 제대로 연습을 하도록. 근데 만약에 내가 틀리는 문제 유형이 중구난방이야. 아, 이러면 좀 이제 문제가 있는데 이 등급 팔십 점대 초반이거나 칠십 점대 후반인데 틀리는 게 중구난방이야. 그럼 무조건 대의 파악부터 우선 잡아. 잡으면 나머지 유형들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거고 빈칸도 꽤나 해결이 될 거란 말이야. 그럼 그때 순서 삽입, 그리고 만약에 내가 요약도 틀려? 그럼 요약도 하, 무조건 몰아서 풀어보면 되고 이거는 푸는 방법이 정해져 있거든. 필요하면 댓글 다세요. 그리고 지금 일, 이 등급이라면은 아마 평가원 기출문제는 이미 다 풀었을 겁니다. 그래서 교육청 기출문제를 푸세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이스토리, 뭐 마더텅, 풀수록 기출문제집에도 교육청 문제들이 들어가 있거든. 음, 그런 거 마저 풀고요. 사설 모의고사는 감을 유지하는 정도로만 참고하면 됩니다. 그래서 역시 일, 이 등급도 유월, 구월 모의고사 잘 익혀놔야 돼요. 이번 유월, 구월에서 아, 순서 문제를 이런 식으로 냈구나. 이게 핵심 단서였구나. 반복될 수밖에 없어요. 잘 익혀주기를. 명심, 또 명심, 육모, 구모 분석하고 형식 익혀야 돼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쌤 저는 시간이 부족해요. 많을 겁니다. 많을 건데 제가 이제 곧 듣기를 풀면서 독해 어떻게 병행하면서 풀 건지 그 방법을 올려줄 거예요. 일 번 풀고 이 문제로 가라까지 이렇게 상세하게 알려줄 거거든. 그래서 그 영상을 언제 올릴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빨리 올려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잘 참고하면 돼요. 그러니까 시간이 부족한 학생들은 듣기를 풀면서 독해를 많이 푸는 게 중요하거든요. 정말 이상적인 건 듣기를 풀면서 십팔에서 이십, 이십오에서 이십팔, 사십삼에서 사십오 이런 열 문제 푸는 거란 말이야. 그리고 듣기 풀면서 아, 삼십오 번도 건드려 볼 수 있거든. 이런 거를 내가 영상을 제작을 해볼 테니까, 아니 이거 어떻게 듣기 풀면서 다 풀어요? 저 듣기 약한데요? 근데 듣기가 약해도 일, 이, 삼 번 같은 문제 있죠? 무조건 초반에 답이 나오거든? 그 뒷부분은 들을 필요가 없어. 그럼 뒤에 한 일 분 정도 남는단 말이야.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런 거를 알려줄 테니까 그 영상을 통해서 듣기 풀 때 최대한 독해를 많이 푸는 걸로. 그렇게 되면 어려운 문제에서 한 삼, 사 분씩 써도 괜찮거든. 내가 최대한 빨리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시간이 부족하다고 막 문제 푸는 속도를 무조건 빠르게 만들어야 되고 문장 읽는 속도를 높여야지, 이게 아니야. 듣기 때 좀 많이 풀어놓으면은 충분히 어려운 거 삼, 사 분씩 쓸 수 있거든. 삼 분 정도 이렇게. 대의 파악도 내가 무료 강의 올려놓은 거 일, 이 강 그것만 봐도 어? 굉장히 빠르게 풀 수 있어요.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그러면 절대 시간이 부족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도 앞으로 계속 얘기를 할 거고 영상 올려줄 테니까 기대 바랍니다. 이번 구월 모의고사에서 점수가 떨어진 학생들이 꽤 많을 거예요. 그리고 앙? 나는 되게 잘 풀었는데 왜 이렇게 많이 틀리지? 이런 학생들도 있었을 거고. 만회합시다. 만회하면 돼. 자, 짧은 시간 안에 가장 효율이 좋은 과목이 영어인 만큼 꼭 제대로 공부를 해서 점수를 만회해 봅시다. 수능이 오십 일도 안 남았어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올해 안에 끝내라. 내년 생각하지 마세요. 제발. 수능 중독이었어. 엄청난 수능 중독자였거든요. 올해 끝내세요. 벗어나. N수생 특히 올해 마지막이야. 알겠죠? 힘을 냅시다.